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낭 조타낭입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감이 좀 오실까요? 제가 한 달 전쯤인가요? 한 달 전쯤에 한번 이 장소에서 오픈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나와 있는 이곳은 어디냐면, 여러분들께 한 달 전쯤에 제가 이제 제 영상에서 처음으로 어, 제휴도 맺었고 에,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렸던 럭셔리 이발소에 다시 한번 나와 있습니다. 여기를 왜 다시 나와 있냐면 여러분께 새로운 소식을 조금 전달해 드릴 게 있어서, 지금까지 어, 제 구독자분들이 은근히 왔다 가셨더라고요. 제가 한 번씩 촬영 후에도 이용을 하러 오면은 어, 인사해 주시는 구독자분들도 만나곤 했었는데 잘 몰랐습니다. 몇 분 정도 오시는지. 왜냐면 뭐 제휴가 맺어 있고 쿠폰 이벤트를 하긴 했습니다만 뭐 조타낭만의 에, 따로 어, 이벤트는 없었기 때문에 몇 분 정도 오셨는지는 카운팅이 안 됐었는데, 이번에 이제 여러분들이 제대로 어, 힘을 좀 보여주실 때가 왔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는 에, 무료 쿠폰 이벤트를 말씀드렸고 그걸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어, 이용을 하셨던 걸로 제가 들었는데, 그런 분들 있잖아요. 예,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행을 오긴 왔고 이발소를 좋아하긴 하고 여기 보니까 한번 가보고 싶긴 한데 어, 금액적인 게 어쨌든 간에 좀 부담스럽긴 하다. 무료 쿠폰이 있으니까 예, 한 번은 무료로 받으시면은 칠십만 동에서 삼십오만 동으로 내려가긴 하지만 시간상 나는 한 번 정도밖에 받을 시간이 없다 보니까 한 번을 칠십만 동에 받기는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어, 와서 사장님하고 한번 거의 한 시간 가까이 예, 좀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기왕이면 어, 다른 데들하고는 어, 아무데도 아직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낭 유튜버 최초로 어, 다낭 조타낭에게 파격적으로 사장님께서 어, 이벤트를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무료 쿠폰 이벤트는 언제까지 진행할지는 모르겠지만 무료 쿠폰 이벤트는 아직도 진행하고 있고요. 근데 나는 무료 쿠폰 이벤트를 쓸 수 있는 시간이 없다. 그래서 한 번밖에 받을 시간이 없는데 한 번에 칠십만 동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께 다낭조타낭 구독자님이라고 얘기해 주시면 한 번 서비스 이용하시는데 금액을 내려주기로 하셨습니다. 진짜 이거는 큰 결정해 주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기존 금액 대비 그래도 많이 할인된 금액으로 사장님께서 어, 지원해 주시기로 하셨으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행 오셔서 이발소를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럭셔리 이발소를 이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다낭조타낭 구독자라고 얘기해 주시면은 할인 혜택을 주기로 하셨으니까 여러분들이 놓치지 마시고 여행 오셨을 때 꼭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와봤습니다. 제가 중간중간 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처음에 와서 촬영했을 때보다 좀 많은 친구들이, 다양한 친구들이 많이 늘어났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교육도 하고 있고 해서 서비스에 대한 질은 굉장히 만족스러웠는데, 제가 저번에 받았던 친구는 정말 베테랑. 근데 오늘은 또 다른 친구한테 제가 기왕 온 김에 그냥 갈 순 없고 어, 저도 한번 서비스를 받아보고 그때만큼 만족스러운지, 어, 제가 누군가한테 추천을 했을 때, 우리 구독자님들께 추천했을 때 어, 컴플레인이 없을지 제가 한 번 더 점검차 나와 봤으니까 한 번 더 오늘 서비스를 받아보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곳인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보시죠. 자, 들어와 보시면 뭐 인테리어와 어, 내부 시설은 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다시피 어, 아주 굉장히 깨끗하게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 뭐 변한 건 없습니다. 어, 더 좋아지면 좋아졌지 나빠질 일은 없을 것 같고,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전에 제가 받았을 때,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 와서 받았을 때 굉장히 만족스러웠지만 오늘까지도 만족스러울지 예, 제가 중간 점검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촬영 이후에 한 다섯 번 정도 왔던 것 같거든요. 저는 실패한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새로운 직원들이 많이 들어왔다고 제가 사장님께 들었어요. 근데 또 그, 그 친구들이 내가 받았던 서비스보다 조금 더 아쉽게 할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중간 점검을 나와봤습니다. 예, 여러분들께 진짜 혜택까지 가지고 왔지만 어, 서비스 차원에서 절대 빠지는 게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좀 체크해보러 나왔으니까 온 김에 저도 그냥 이거 말만 하고 가기엔 너무 아쉬운 곳이니까 저도 서비스를 받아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그 여러분 보이시겠지만 오늘 이제 저를 해줄 친구인데, 여러분들 이걸 오해하시면 안 돼요. 오늘은 이제 촬영이기 때문에 이 친구가 이렇게 좀 세팅을 해놓은 건데, 촬영을 위해서 이 친구가 이쁘게, 예, 그래도 나름, 예, 제가 되게 유, 유명한 유튜버로 알고 있겠죠? 예, 굉장히 짜치는 유튜버지만 굉장히 유명한 유튜버라고 생각하고 세팅을 해놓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쁜 모습을 매일 보실 수는 없으실 겁니다, 여러분. 예, 그러니까 그걸 오해하지 마셔라. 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좀 가서 서비스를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유튜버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 아!
괜찮아요.
어, 제가 지난번에 어, 이거 받는 걸 한번 보여드렸기 때문에 뭐 전체적인 걸 오늘 또 한번 보여드리기에는 너무 또, 어, 장엄하고 어, 루즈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간략하게만 좀 설명드리는 시간, 그리고 혜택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걸로 오늘 조금 보여드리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여러분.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이렇게 마사지 강도도 정할 수 있어요. 뭐 세족, 뭐 내가 원하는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게 딱 체크를 할 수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발톱을 자르다가 좀 다치는 바람에 세족은 빼고 솜털 제거, 귀청소. 그러니까 이 모든 서비스가 우리 시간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건데 내가 뭘 받을지 뭘 뺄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저는 요 정도. 그러니까 이 시간 안에 이 모든 걸 다 하시면은 이 코스마다 조금씩 시간이 좀 짧아지겠죠. 근데 이렇게 저처럼 좀 여유롭게 여유롭게 선택을 하시면 아마 받는 서비스 서비스마다 뭐 시간이 조금씩 그 어차피 똑같은 시간을 받으시는 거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서비스만 받으실 수 있는, 저는 이게 진짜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매번 말씀드리지만 요거를 체크할 수 있는 이 서비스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미발소를 좋아하지만 이발소 왔다고 무조건 다 받는 거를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는 체크를 할 수 있어서 내가 원하는 것만 딱 받을 수 있다는 거, 그게 진짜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누우세요.
누우세요. 아.
실패가 없는. 음, 제가, 제가 몇 번을 받았을까요? 그래도 한 여섯, 일곱 번째 지금 촬영한 후에 받은 것 같은데 한 번도 실패가 없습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무조건 여러분들이 다 좋으실 겁니다 라고 하는 거는 또 아닐 수 있겠죠. 왜냐면 어, 내가 원하는 스타일과 나를 해주는 친구와 나의 또 이 합이 잘 맞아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촬영하는 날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신경은 써주시겠죠. 근데 촬영하지 않는 날 그냥 와서 받았을 때도 저는 한 번도 어, 만족을 못한 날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발소 서비스를 받고 싶어 하시면 굉장히 괜찮은 선택지가 아닐까, 여기가. 아, 아우, 이 노곤함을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네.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저는 일단 마지막 정비를 좀 마치고 마지막 인사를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오늘도 어, 정말 한 번도 실패 없이 올 때마다 정말 만족스러운 마사지, 정말 만족스러운 이발소 서비스를 받고 이제 나와서 딱 가기 전에 잠깐 이제 음료 한 잔 마시러 앉아 있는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곳이 분명히 인테리어며 서비스며 이제 친구들이 해주는 그 디테일함이 굉장히 살아있는 곳이라 여러분들이 이발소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추천해드렸습니다만, 난 동선상에 한 번밖에 못 봤는데 무료 쿠폰이 의미가 없다, 칠십만 동은 너무 비싸다 하시는 분들이 간혹 이제 계실 수 있단 말이죠. 아직까지 저한테 그런 분이 계시지는 않았지만, 근데 이제 그런 분들 한 번만 오실 수밖에 없는 이 동선상 나는 자주 받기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사장님과 정말 한 한 달 넘게 계속 상의를 하고 회의를 했는데 결국 만들어 왔습니다. 뭐 이게 엄청나다고 저는 느끼지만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 엄청나지 않을 수 있지만 혜택은 혜택입니다. 원래 여러분 그 칠십만 동을 결제하시면 무료 쿠폰 한 번을 줬, 줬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두 번 받으실 수 있는데, 나는 뭐 시간도 그렇고 나는 한 번밖에 받을 시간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 칠십만 동이 부담스러우실 수 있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다낭조타낭 구독자분들에게는 한 번 서비스만 받으셔도 오십만 동까지 할인을 해주기로 하셨습니다. 그러면 칠십만 동에서 오십만 동, 이십만 동이 빠지는 거니까 대략적으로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할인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일반 기타 이발소들이랑 크게 금액 차이가 없다고 저는 좀 느껴지는데, 여러분들이 기왕 이발소를 좋아하시고 이발소 서비스를 받아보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라면 할인 혜택도 누리시면서 이곳 럭셔리 이발소를 한 번 정도 이용해 보셔도 굉장히 좋은, 예, 선택지가 아닐까 저는 생각합니다.
절대 후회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 저는 어, 한 달 전쯤에 예, 럭셔리 이발소를 왔었고 다시 한번 럭셔리 이발소를 재점검 해드렸고, 그리고 없었던 혜택까지 제가 만들어서 다시 한번 요걸 알려드리려고 사실은 오늘 영상을 켰던 거고요. 어, 새로 만들어진 요 혜택, 그리고 기존에 있던 혜택 여러분들 모두 빠뜨리지 말고 누리시면서 여행 즐겁게 하시고, 오실 분들, 오신 분들, 오실 계획 있으신 분들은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 저는 또 다음 주에는 더 좋은 공간, 어, 더 좋은 장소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뵐게요. 다낭 조타낭.